네, 안녕하세요. 저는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이윤주 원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외래에서 저희가 진료를 많이 보다 보면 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모발이식 비용입니다. 사실 모발이식 비용은 병원마다 굉장히 다르죠. 차이가 많이 나고, 또 과거에는 비용이 굉장히 또 비쌌지만 요새는 또 모발이식 하는 병원이 많이 늘어나고 경쟁이 심해지다 보니까 비용 자체가 조금 조금씩 낮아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십 년 이상 전 단가하고 또 지금하고 또 굉장히 또 많이 달라졌거든요. 특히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모발이식 비용 자체가 다른 병원에 비해서 좀 합리적으로 비용을 저희가 책정을 해놨고, 수술의 품질 자체는 더 많이 신경을 써갖고 수술 비용이 낮은 병원이 품질도 낮다는 거를 깨기 위해서 저희가 벌써 한 십 년 전 이상의 그런 전의 비용을 지금 현재까지 계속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저희가 절개식 같은 경우는 단위 면적당 모발을 채취를 하기 때문에 모발의 양 자체가 뒷머리의 밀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희는 그 오랜 경험을 통해서 삼천 모대 이식을 하는 분들은 단위 면적을 갖다가 가로 이십 센티미터에 세로 한 일 점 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사 센티미터 정도를 채취를 갖다가 하면 대개 우리 한국 사람들의 모발 밀도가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나온다는 거를 저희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범위를 저희가 절개식 할 때 저희 병원에서는 max 사천이라고 정해놨고요. max 사천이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삼천 모 비용을 받고, 추가로 밀도가 좋은 분들은 삼천오백 모가 넘는 경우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뭐 삼천팔백 모, 사천 모 근접돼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그 모발 수에 따라 모발 이식의 비용이 책정돼 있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삼천 모 비용을 지불하고 들어간다 하더라도 수술이 끝나면 추가 비용을 받는 경우도 꽤 있었어요. 그렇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추가로 비용을 따로 받지 않고 그 모발을, 어, 이식 부위에다가 더 밀도를 좀 더 좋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더 저희가 신경 써서 더 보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절개식으로 오천 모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오천 모는 환자분들한테 항상 약속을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오천 모를 항상 약속돼서 오천 모 이상을 채취를 항상 해서 나올 수가 있다면 저희 병원에서는 따로 오천 모 비용을 따로 마련을 했겠지만, 저희가 이십 년 넘게 모발 이식을 해왔지만 환자분한테 오천 모를 갖다가 딱 약속하고서 얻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절개식일 때는 보통 예상되는 모발량이 사천 모 플러스 알파, 그 알파가 뭐 백 모가 될 수도 있고 이백 모가 될 수도 있고 오백 모가 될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비절개식 같은 경우도 초기에 한 십 년 전에 모-, 어, 비절개 모발 이식이 처음 시작이 됐는데, 그때는 모발을 채취할 때의 테크닉 자체도 굉장히 좋지도 않았고, 또 뭐 이, 삼천 모 정도 이식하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뭐 보통 루틴으로 삼천 모, 사천 모 이식하는 게 시간이 굉장히 많이 단축됐고요. 비용도 점차 비절개식을 하는 병원이 많아지니까 비용 자, 어, 자체의 단가도 굉장히 많이 낮아지고 있죠. 그리고 수술에 대한 테크닉이 점차 좋아지니까 비절개식이 절개식에 비해서 생착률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요새는 절개식이나 비절개식이나 차이가 별로 없어요. 보통 비절개식이 절개식보다 수술 시간이 더 많이 소요되는 건 다 아시죠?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절개식 비용보다는 비절개식 비용을 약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많으면 삼십 퍼센트 정도 그 사이의 비용을 좀 더 책정을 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절개식을 원하시던 절개식을 원하시던 뒷머리 상태를 보고서 상의해서 결정을 하기 때문에 한번 상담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자세히 상담을 받아보시고 수술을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